아멘.
믿습니까?
아멘.
어떤 사람이 땅 차지한 줄 아세요? 여러분 모르죠. 의인들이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아멘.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고.
아멘. 아멘.
어디 있는지 모르지 지금. 시편. 시편 가봐. 시편. 할렐루야.
아멘.
어, 시편 삼십 몇 절인데 지금 갑자기 흥분되어갖고 너무 저기 가지고 지금 현재 어. 할렐루야.
아멘.
음. 삼십 자, 삼십칠 장. 삼십칠 장 찾았어요?
아멘.
자, 뭐라고 칠 절에 뭐라고 그래요? 칠 절에 자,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뭐한다고? 형통하며 악한 길을 행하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하잖아요.
아멘.
분을 그치고 논을 벌이며 불평하지 말라. 오리어 악을 만들 뿐이라 하잖아요.
아멘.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뭘 차지해?
땅을 차지하고.
땅을 차지하는 거야. 땅을.
아멘.
이 대한민국 땅 해봐야 땅덩어리 쪼꼬난 거 이거 갖고 되겠냐고. 세계 땅 다 움직여야지.
아멘.
아멘 해봐요.
아멘.
소망을 둔다는, 여호와께 소망을 둔다는 거. 하나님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나 아니 우주 삼라만상이 하나님 것인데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저도 뭐라고 했냐. 땅도 주시고 건물도 주시고 현찰 가진 사람도 붙여주세요 하니까 막 붙이잖아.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 때가 차니까 그러는 거예요. 때가 차니까.
아멘.
하나님의 때가 차니까. 올림픽 그냥 준 줄 아세요? 아니요. 세계 복음을 위해서.
아멘.
세계 정복을 위해서.
아멘.
이미 세계 정부가 들어선 거예요.
아멘.
참, 여러분 놀래지도 않아요. 그냥. 어째서 안 놀래냐고. 아, 놀래야지.
예.
그 놀랄 수밖에 없. 이미 세계 정부 들어섰어요. 여러분 보기에.
아멘.
이상하게 보일 생각하지도 말아요. 이상하게 생각할 것도 하지 말아요. 뭐한 대로 되리라?
말한 대로.
이미 그걸 준비해놓고 올림픽을 준 거예요.
아멘.
엑스포를 준 거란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자손손 대대손손.
아멘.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어, 오늘 어떤 음, 말씀이 더 어, 많이 있냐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대요. 삼십 그 어, 보면은 어, 어, 육 저 삼십육 장, 어, 삼십육 장 칠 절에서 어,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 읽어. 칠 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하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강수를 마시고 복락을 마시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 박남건 저 성도님, 여기서는 성도요.
아멘.
할렐루야. 박남건 성도, 천자 성도 잘 알잖아요. 우리가 뭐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뭘 가지고 있는 거야. 문서도 있고. 에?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아니 뭘 가지고 있었어야지. 없었어. 이 조그만 이 교회에서 세계를 움직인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십 년을 준비했더니 하나님이 갖다 그냥 보따리째 그냥 통째로 갖다 주는 거예요.
주여. 아멘.
하늘문을 열어버리니까.
아멘.
환경을 열어버리니까.
아멘.
은혜문을 여시니까.
아멘.
매인 거 풀어지게 하시고 묶인 거 끌려지게 하시고 바로 모든 매인 것을 풀어놓게 하시니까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어버리니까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게임 끝나는 거예요.
아멘.
이제 그쪽으로 몰려오게 돼 있고 이쪽으로 몰려오게 돼 있고.
아멘.
아니 곧 눈으로 볼 텐데 뭘 그러시냐고.
아멘.
맞아요? 틀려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마음에 정한 자를, 심지가 견고한 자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의뢰한 자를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아멘.
믿음 생활 우리는 이렇게 하는 즐거움이 있어요. 영영영.
아멘.
세상 사람들과의 다른 점이 뭔지 아세요? 넘어질 때 넘어지더라도 일곱 번 일어난다니까.
아멘.
믿습니까?
아멘.
세상에 세상에 거기에서 좌절하고 낭망하고 고통하고 신음한들 무슨 소용이 있어? 그걸 의미 없어. 인생은 한 번 왔다 한 번 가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리고 정의와 공의가 하수같이 흐르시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말씀, 성경으로 하나님 말씀을 갖고 이렇게 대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중언부언하지 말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이렇게 하셨는데 나의 부족함을 다시 한번 이렇게 연약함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나의 연약한 무릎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아멘.
아멘. 강하게 하시며.
아멘.
믿습니까?
아멘.
눈은 조금 해도 내 세계 다 본단 말이야. 와이사스 단축구멍만 해도.
아멘.
할렐루야. 뭘 보냐? 하나님이 주신 세계로 말미암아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영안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영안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그래, 먹을 거를 주셨어. 대대로 풍요롭게 하시고. 아멘.
아멘.
그래서 잠언서 십삼 장 이십이 절 봐봐. 막 쌓아놓고 막 어떻게 주체를 못해. 의인들은. 아멘 해봐요.
아멘.
그래 잠언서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그것도 누구한테? 자자손손, 대대손손. 아멘 좀 해봐요.
아멘.
여러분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요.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싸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삼성 이건희가 현대 정몽준, 정몽준 모든 이런 저기 저 어, 정몽헌이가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지금 고생을 하고 있는지 몰라. 국민 먹여 살리기라고.
아버지.
대통령이 국민 먹여 살리요?
아, 아니야.
아니잖아요. 지금 들어놓 있는 이건희보다 우리가 나서 우리가 나서 우리가 나서.
우리가 나. 아멘.
왜 그런지 아세요?
아멘.
왜 그래요? 이건희 회장님은 지금 아무것도 못 자시고 들어놓 갖고 계셔.
주여.
우리는 이 하나님이 주신 맷돌질 잘하게 하고 말이야.
아멘.
맷돌질 잘하게 해가지고 막 닥친 대로 그냥 막 돌려버리니까 그냥 막 속에서 들어가서 이게 그냥 소화를 시켜서 알면 이건희 회장은 못 오고 계셔.
주여.
나이 칠십 조금 넘었을 뿐인데.
아버지.
그분이 돈이 없어 병원을 안 세웠어.
주여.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할렐루야.
맞습니다.
아멘이지.
아멘.
무엇을 불평을 하냐고.
주여.
불평할 이유가 단 한 개도 없는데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건강 주셨음에 감사하고 개인을 지켜줬으면 더 감사하고
주여. 아멘. 아멘.
아멘.
가정을 지켜줬으면 감사하고 뭐를 잘 먹고 잘 입고 잘 자고 잘 싸고 가래떡 잘 뽑은 게 좋아.
아멘. 아멘.
가래떡 잘 뽑아야 돼. 가래떡.
주여.
할렐루야.
아멘.
에? 그 뭘 그것을 걱정하고 그러냐 이 말이여. 일 년을 돌아보세요. 하나님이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왔다 이 말이야. 이 나이 먹을 때까지 여러분 지켜주지 않으면, 아이 젊은 애 멕시코에 사백오십 킬로그램 된 놈이 서른여덟 살에 심장마비로 가불잖아.
주여.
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엊그저께 뉴스도 안 봐요?
예.
어? 그러면 그러면 뭐요? 생명은 여호와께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다고 하잖아요.
아멘.
자, 한번 봐요. 여기 생명의 어? 원천이 주께 있다고 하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삼십육 장 삼십육 장 자, 자, 칠, 구 절 봐요.
잠언이요?
시편 삼십육 장 구 절에 봐요. 진실로 뭐라고? 거짓말이라고?
진실로.
진실은 진리라 이 말이요. 변함이 없는 거라 이 말이요.
아멘.
할렐루야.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누구한테 있다고?
주께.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로다 하잖아요.
아멘.
생명의 원천이 주님한테 있지 어디 다른 사람이 있어. 오늘 우리는 행복자로다.
아멘.
어, 지나온 일 년 여러분 돈 못 벌었다고 절대로 걱정하고 뭐할 자신 뭐가 못 이루어졌다는 게 지금 건강 준 거 감사하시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건강 주고 이렇게 은혜 주신 거 감사란 말이에요.
아멘.
아니 내년이란 게 또 있고.
아멘.
아멘 해봐요.
아멘.
내년이라고 또 있는데 뭘 지가 눌러봐야 얼마나 누르겠어.
주여.
맞아요, 틀려요?
아멘.
네, 여러분 힘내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개인을 지켜줬죠.
아멘.
이제 어디를 지켜주냐면은 바로 가정의 평화를 주셨어요.
아멘.
잠언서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즐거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가정을 세우시고 에덴 동산을 세우시고 그 가정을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바로 원하셨어요.
아멘. 아멘.
가정은 작은 천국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항상 평안하고 즐거움과 행복이 넘쳐야 하기 때문에 가정을 평안을 주신 것을 감사하십시오.
아멘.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케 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합니다.
아멘.
긍정적이요 창조적이요 생산적 선한 말 하시기 바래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아이고 저 원수를 내가 안 만났어. 누구 안 만났다고 지금 지그하고 같이 살아놓고. 그러니까 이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충만하고 결혼이란 게 뭐냐는 줄 아세요? 결혼.
아버지.
영혼이 결합하는 거예요.
아멘.
갈비뼈 하나 빼서 여자를 만들었는데 아담의 갈비뼈를 빼서 할렐루야.
아멘.
그 갈비뼈가 찾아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아이고 저 원수 원수 하는데 그 저기가 복을 받겠냐고.
주여.
뭐한 대로 되리라?
말하는
말하는 대로 되리라. 원수가 원수에 헤어져 버려.
주여.
아이고 사랑하는 여보, 나는 당신이 없었다면 내가 목사가 못 되었어.
주여.
아이고 당신이 좀 이 정말 음식이 너무너무나 맛있어. 난 항상요 잘 먹었어요.
아멘.
뭐 했다고요?
잘 먹었어.
아내가 아내한테 뭐라고? 우리 사모한테 잘 먹었어요. 진심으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야. 누구는 누구고 누구는 거식이냐? 일찍 일어나서 꾸정물에다 손 넣고 싶은 사람 어디 가서 좀 잠 좀 더 자고 싶지. 근데 뭐요? 사랑하는 남편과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그 수고하고 그 수고하고 그 즐거운 마음으로 해주면 감사히 먹어야지. 죽밥이든 죽밥이든 돌밥이든 씹어도 아이고 은혜로 달고 탁 씹고 아이고 이건 내 이빨이 튼튼하니까 내가 그걸 실험해 보려고 그런가 보다 이래야지.
아멘.
뭘 돌을 넣었니 말았니 일부러 한 적 없잖아.
아멘.
맞아요 틀려요. 근데 지가 뭐라고? 까불고 있어 그냥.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해야지.
아멘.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러면서 가정의 행복을 삼고 그런 거 아니요.
아멘.
시편 백삼십삼 장 봐봐요. 시편 백삼십삼 장.
시편 백삼십삼 장.
자, 안 보고도 막 짝짝 말해야지.
아멘.
할렐루야. 백삼십삼 장.
세 절까지 읽겠습니다.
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어깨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잖아요.
아멘.
아멘.
가정에 이런 복을 줘야지.
아멘.
형제들도 연합하고.
아멘.
아멘 합시다.
아멘.
아세요? 가정부터 내